안녕하세요. 영화 리뷰어 시민케이크입니다. 지난해에 이어 특별한 후뢰시맨 리뷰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저는 전대물을 볼 때면 항상 악당 세력에 관심을 많이 가지는데요. 후레쉬맨의 빌런인 메스 제국은 일회용 괴수인 수전사가 죽으면 간부들이 크라겐을 소환해서 수전사를 거대화시킵니다. 크라겐은 수전사를 거대화시키면서 작아지는데요. 이후 다시 에너지를 충전해 거대화되고 간부들이 부르면 다시 출동하는 식입니다. 거의 날아다니는 휴대용 배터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무튼 크라겐은 이 화부터 사 화까지, 그리고 극장판에서는 그냥 작아지면 땅에 떨어지더니 오 화부터는 간부들의 어깨 위에 올라갑니다. 이때 키르트의 어깨에 올라가고 네펠의 어깨 위에도 올라가면서 본격적인 어깨 착륙이 시작됩니다. 이 녀석 여자를 무척 밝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크라겐은 우르크의 어깨에 올라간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일단 악당 엔트리 중에 네펠이 있으면 구십구 퍼센트 네펠의 어깨 위에 올라갑니다. 반대로 십일 화에서는 가르스가 에피소드의 주인공이어서 딱 한 번 네펠을 제끼고 가르스의 어깨 위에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원더가 진과 대립해서 주인공이 되는 십이 화와 십삼 화에서는 크라겐이 원더의 어깨 위에 올라간 적도 있습니다. 이후 십사 화부터는 계속 네펠의 어깨 위에 올라갑니다. 카우라가 메인 악당일 때에는 크라겐을 무시하거나 한 손으로 받아준 적도 있기는 합니다. 그런 와중에도 우르크의 어깨에 올라간 장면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결국 이십팔 화에서 가르스가 요단강을 건넌 뒤부터 크라겐이 작아지는 장면은 사라졌습니다. 크라겐이 작아지는 장면은 딱히 스토리 전개에 도움이 되지는 않아서 그런지, 제작진이 일일이 촬영하기 번거로워서 그런지 아예 생략되었습니다. 어찌되었든 크라겐은 키르트, 네펠, 가르스, 원더의 어깨 위에 올라간 적은 있지만 우르크의 어깨 위에 올라간 적은 단 한 번도 없게 되었습니다. 이상 크라겐이 우르크를 싫어할 것 같다는 별 시답지도 않은 의혹 영상이었습니다. 조만간 후레쉬맨의 삼십오 주년 팬미팅 행사가 열릴 예정인데 브이아이피 예매 성공자로서 너무 기대됩니다. 저는 다시 한번 쓸데없는 후뢰시맨 관련 리뷰 영상을 업로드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